태초에 천상계 신 우라노스와 지상계의 여신 게이아가 결혼하여 고대 신들을 낳았답니다. 티탄족이라 불리는 이들은 크로노스, 아틀라스, 프로메테우스 등의 고대 신들이죠. 크로노스는 동생들과 힘을 합쳐 아버지를 우주 밖으로 쫓아버리고 자신이 우주의 지배자가 된 신이었어요.
내가 아버지를 쫓아낸 것처럼 내 자식들도 나를 쫓아내는 건 아닐까?
크로노스는 겁이 나서 자기 자식들을 자라지 못하게 했어요. 그래서 아내 레아가 아이를 낳는 대로 삼켜버렸대요. 하지만 레아는 멀리 외딴 섬에서 크로노스 몰래 아이를 낳아 성인이 된 뒤에 데려왔는데 그가 바로 영특한 제우스였어요. 제우스는 어머니 레아와 힘을 합해 크로노스의 뱃속에 든 형제들을 꺼내려 했어요. 어느 날 제우스는 깊은 잠에 빠진 크로노스의 입에 약을 넣고 형제들을 토하도록 한 후 재빨리 형제들과 올림푸스 산으로 달아났어요. 크로노스의 티탄족과 제우스의 형제신들의 긴 전쟁은 이렇게 시작되었죠. 이 전쟁에서 승리한 제우스는 자신을 가장 괴롭힌 아틀라스 신에게 하늘을 짊어지고 있으라는 형벌을 내렸고 착한 프로메테우스에게는 자신의 부하가 되게 했어요. 크로노스의 티탄족에게는 커다란 용이 있었는데 아테네 여신이 창과 방패로 용을 잡아 멀리 집어던졌어요. 너무 세게 던진 탓이었을까요? 용은 하늘의 회전축에 걸려 오래도록 하늘이 돌 때마다 함께 돌고 있답니다.